안녕하세요 여러분, 윈우입니다. 자, 오늘의 맛있는 오랜만에 먹방 갑니다. 예. 오늘의 먹방은요, 인생치킨에서 시킨 양념이랑 뿌링클을 시켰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봉인 해제를 해볼게요. 이 은박지 갬성 아주 좋아요. 이 뿌링클이 이렇게 생겼네. 뭔가 밍밍하게 생겼습니다. 이게 뿌링클이고요. 양념. 무는 좀 맛이 좀 없네. 수분이 부족한 느낌. 먼저 <clears throat> 뿌링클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순살입니다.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. 머스타드를 들고 오겠습니다. 약간 머스타드를 부르는 맛. 예, 싱겁다는 말. 자, 그 다음에 양념 한번 먹어볼게요. 양념. 약간 맛이 다 자극적이지가 않네요. 저는 좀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데 약간 좀 자극적인 거 싫어하시는 분들 딱 먹기 좋은 그런 맛인 것 같아요. 이제 양념에다가 머스타드 한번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자, 참고로 오늘은 전부 다 순살입니다. 순살. 인생치킨에서 반반 시키니까 뼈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순살했습니다. 처음으로 순살 찍어보네. 아, 뭐 시장도 아니고 초파리가 날아다니네. 확실히 순살이 편하긴 편하네, 먹기가. 제 입에는 양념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자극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. 보시면은 양념이 걸쭉하지가 않네. 약간 물 같다고 해야 되나? 좀 물까지는 아닌데 좀 막 걸쭉하진 않게 하네요. 좀 색다른 방법으로. 아, 치킨 맛은 있습니다. 맛은 있지만은 자극적이지가 않아가지고 제 취향은 아니네요. 예. 맛은 있습니다, 확실히. 진짜 자극적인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좋아하실 만한 뭐 그런 치킨입니다. 네.
살은 진짜 부드러워요. 양념 다 먹었고 뿌링클은 3조각 남았네요. 3조각은 이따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저녁 먹기 전에 개인식 느낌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소스이까이기 때문에 많이 먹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다시 <clears throat> 이렇게 봉인을 시켜놨습니다. 와, 뱉어. 마지막으로 콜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냉장고 까 뒤집어야겠어. 아주 초파리 때문에 못 살겠어요. 아주. 아, 원래 안 이랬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확 늘어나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. 집 청소도 한번 싹 해야 되고, 집 청소 싹 하면서 냉장고도 싹 까 뒤집고 아주 오늘 대청소를 할 예정입니다. 오랜만에 한번 짠짠할까 합니다. 짠짠짠. 콜라 한 잔의 여유 즐겨보시겠어요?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제가 드디어 <clears throat> 구독자 10명이 됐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 아무 댓글이나 이런 게 안 달려가지고 누가 자꾸 해주시는지 모르겠지만 한 명씩 해주시는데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10명 감사합니다. 제가 10명이 됐어요. 몇 개월 만인지 모르겠는데 10명이 됐습니다. 10명. 네. 제가 막 안 올릴 때도 갑자기 안 올렸을 때 막 구독을 해주시고 막 그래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. 네. 제 영상 막 뭐 다른 유튜버들 비해 막 엄청 재밌지도 않은데 이게 또 관심과 사랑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화이팅! 여러분들도 화이팅! 코로나지만 다같이 화이팅하고 다같이 이겨내가지고 빨리 마스크 안 끼고 그런 좋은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. 다들 힘들더라도 화이팅 하시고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